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후기도 아니지만 소개예요. 일단 가영이하고 펜팔할 거 제가 영상 올렸는데 추가된 물품 때문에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오늘 산 양말 되게 귀엽죠? 귀엽죠? 이게 되게 쌌어요. 제가 1,000원 주고 샀는데 되게 이뻐요. 이게 이렇게 됐고 완전 가영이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걸 샀고, 먼지가 많네. 이렇게 있고, 가영이가 일본 거는 안 먹어봤대서 일단은 이런 과자? 이거 치즈 맛이고요. 되게 맛있어요. 도라에몽. 이런 사탕. 이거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고, 이런 사탕인데 이건 딸기 맛이에요. 안 먹었는데 이렇게 딸기 그려져 있고, 또, 진짜 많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학교에서 제가 이걸 만들었어요. 가영이는 이미 봤는데 이렇게 어머, 여기 들어가 있었네. 어머, 죄송합니다. 들어가 있었어요. 여기에 이거 사과라고 해주면 안 되나? <laughs> 누가 사과라고 해주세요. 자, 그림을 더럽게 못 그리는 좀 양해 부탁드려요. 아, 쪽팔려. <laughs> 제가 진짜 그림은 소질이 없어요. 그림 같은 거는 잘 못 그리고 이렇게 저거 정봉이고요. 이거는 아마 유튜브 시작할 때 이렇게 깔아갖고 하면 오프닝처럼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깔기는 일단 덮어가지고 갈 거고, 이거는 제가 직접 접은 수봉입니다. 이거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요. 예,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고, 가영이는 저거 접는 거를 귀찮아하니까 제발 이거 내가 접었다고 말해주면 안 되니? 이렇게 했고, 또 이거는 네, 이건 훈팔할 때 하는 그 영상에도 올라갔듯이 이런 것도 있고, 로고가 문제죠. 그리고 여기는 진짜 자그마한 게 있어요. 여기 비밀번호는 뒤에 있어요. 이게 제 생일이거든요. <laughs> 열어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커피 카라멜이랑 같이 교환할 때 받았는데 되게 많아가지고 100장 교환했는데 이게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조금 넣어줬어요. 요만큼? 요만큼 넣어줬고, 여기 내 마음 맞지? 미리 보면은 좀 그런데 이렇게 됐고, 이건 공책으로 <laughs> 넣은 공책. 그리고 이건 잘 모르겠다. 수봉 일단 안에 있어요. 기억이 안 나. 이건 먹거리인데요. 여기에 넣어야 되는데 하나 더 넣으면 되지. 이것도 먹거리고, 이거 젤리 구미예요. 구미. 콜라 구미, 그리고 소다 구미, 그 다음에 공구미, 이렇게 세 종류가 있고요. 아마 소다가 하나 더 있나? 콜라가 더 있나? 잘 모르겠어요. 아무 둘 중에 한 개가 더 많아요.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교물이고요. 그리고 이게 안 들어가 있었잖아요. 엄마 내가 이거 왜 넣었냐? 이걸 안 보였잖아요. 이거를. 아니, 계속 여기 숨어있어, 이 새끼가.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는 지퍼백이고요. 아마 조각 스티커? 조각 잘라가지고 넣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넣었고, 이제 지퍼백이 필요가 없어가지고 다 주려고 했어요. 그래서 다 줬어요. 이게 다 이제 없습니다. 이제 없어요. <coughs> 이렇게 했고, 일단은 그리고 이거 OPP 이거 좀 정리하면서 또 지저분해. 이건데 이렇게 사용을 안 했습니다. 이거 안 뜯었어요. 해라고, 사용해라고. 여기도 안 넣은 게 있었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되게 좀 소소하게 줬는데 너무 미안하고, 다 하울이한테 인스를 샀거든요. 되게 싸요. 한번 사봐요. 진짜 되게 이쁘고 진심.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쯤에 올 것 같아서 등기로 했더니 처음에는 반모가 아니었는데 하울이하고는 반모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편지지. 네, 이거는 아무것도 안 적혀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 자기 친구한테, 가영이 친구한테 생일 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예뻐요, 이건. 근데 제가 잘못 산 것 같은 느낌이 들긴 들어요. 하, 내가 왜 이런 거 샀지? 저와 드디어 5월달에 수학여행 가요? 마지막 수학여행. 아, 슬퍼. <laughs> 이거는 그거고요. 편지예요. 제가 서울로 간답니다. 서울 가요, 서울! 서울 가요! <laughs> 그거 이태원 가려고요. 이태원. 이거는 가영이가 이거 많다고 했는데 그래도 저희 집이 더 많아요. <laughs> 저희 집이 더 많아요. 이걸 하나 넣었고 어쩔 수가 없어! 그리고 이렇게 찢어지면 안 되니까 아이고, 이렇게 내려야 될 것 같아. 이렇게 깔아놨어요. 미리 이렇게 깔아놨고, 아이고 어디냐? <laughs> 잠깐. 이렇게 했고 막 해갖고 했는데 일단은 넣고 올게요. 일단 넣었고요. 일단 포장을 해야 되거든요. 자, 이제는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안 바나나 이걸로 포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씨. <laughs> 제가 방금이래. 한 20분도 안 됐나? 그쯤에 서면 갔다 왔거든요. 친구하고 논다고. 그래서 밥 먹고 떡볶이 먹고 또 배고파서 다른 거 먹고 맛집 투어인 것 같아. 배불러요. 지금 저녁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들어가, 아니, 안 들어가나? 아이, 쉣, 망했다. 이거 말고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이건 안 되고, 몰라. Yes, yes. 아휴, 이걸로 하자.
노래방 갔더니 목이 조금 말을 안 듣네요. 이상하게. 원래 목이 말을 안 들었는데. <clears throat> 캔디. 진짜 일본 사탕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일본어를 배우거든요. 학교에서. 일본어를 배우는데 쌤이 그 사탕을 줘요. 그게 되게 맛있어요. 아씨, 먹었는데 되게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이걸 포장해야 되니까. 이거는 바나나 먹으면 안 바나나로 이걸로 나한테 안 바나나 이걸로 포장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접어서 이거 되게 이쁘다. 그러니까 근간에 이거 하나밖에 안 샀거든요. 그거 그냥 얘 혼자 신으라고 그거를 하고 착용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이번만큼은 진짜 뜯는 것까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맨날 맨날 날아간다 하고 날아간다고 해가지고 날아가면은 뜯는 거를 못 보잖아요. <laughs> 아니 핸드폰에 있는 거 지우지 말던가. 아니, 넣고 올게요. 포장 완료됐습니다. 제가 이상하게 넣었는데 일단은 OPP를 하고 이래 랩핑지에 만들어서 넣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하고 올게요. 네, 포장이 다 됐어요. 이렇게 됐고, 꼭 건드리고 이거는 따로 포장 안 할 거고 일단은 넣어야 돼. 빨리 넣어야 돼. 시간이 없어. 어씨. 허씨. 이렇게 했고, 이렇게 넣고, 과자 넣고, 이거 넣고 해서 이렇게 1호 박스는 가득 찼고요. 이렇게 많이 넣은 것도 아니고 근데 그래도 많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네. 일단은 요거를 씌우고 올게요.
해라고요. 네, 다 됐어요. 이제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뽁뽁이에다가 이렇게 감아놨고 이제 그 테이프로 하도록 마감하고 올게요.